I got broads in Atlanta, just to lean the family.
안녕하세요, 허송세월TV입니다. 이번에 전사 전설 스킬 버서커 타이탄과 타이탄 크리티컬이 대인전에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해 보았습니다. 먼저 제 캐릭은 말스 캐릭이고요. 전설 스킬은 모두 배운 상태입니다. 참고하시라고 스펙을 간단하게 적긴 하였는데요. PVP 추타 등 모든 캐릭 스펙을 기재하긴 너무 많아서 간단하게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시험에 참여한 아툰 캐릭은 대패 이외에는 전설 스킬이 없는 캐릭입니다. 제 캐릭과의 피통은 715가 차이가 나고요. 락 구간의 피 차이는 500 차이가 납니다. 먼저 락 구간에 도달할 때까지 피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식 캐릭의 스펙이 앞서기 때문에 락 구간은 허송 캐릭이 먼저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서 보시면 제 캐릭이 락 구간에 도달한 부분입니다. 휴식 캐릭은 아직 락 구간에 도달하지 않았고요. 이제 제 락 구간에서 전설 스킬 2개가 발동되었을 때 효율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네, 이게 종료 시점의 에너지 차이입니다. 락 구간에서 휴식 캐릭의 피통이 500이 더 많지만 전설 스킬 2개를 배운 제 캐릭이 역전을 하였는데요. 전설 스킬 2개의 효율의 판단은 시청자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정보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실험입니다. 락 구간에 동시에 진입하게끔 최대한 맞춘 다음 락 구간에서 얼마나 격차가 나는지 보았습니다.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.
마찬가지로 전설 스킬 2개를 통해 일정 부분 높은 스펙의 캐릭과의 대인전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전설 스킬 효율이 이 정도니까 클체를 해라 말아라 말하긴 어렵습니다. 전설 스킬 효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시고 현명한 판단하셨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